서초랑 압구정을 중심으로 최근에 신고가를 찍은 곳들도 있고, 이렇게 좀 경제랑 따로 노는 부동산 시장이 정상인가요?
모두가 부동산 전문가가 돼야 살아남는 시대, 모두가 매일 부동산 시세를 검색해야 살아남는 시대가 되고 있습니다. 이게 정상적인 사회인가요? 저는 좀 안타깝습니다. 글로벌 금융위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온다면 부동산 시장이 같이 빠졌겠죠. 그런데 지금 경기가 안 좋은 것은 경제가 맥이 풀렸다, 힘이 없다, 활력이 없다, 구조적으로 문제가 있다, 이런 것과 동의어이기 때문에 그런 것과 부동산 시장이 단기적으로는 매칭해서 가는 것은 아니겠죠. 그것보다는 정책적인 대출 프로그램이라든지 금리라든지 이런 것들이 단기적인 한 1, 2년의 부동산 시장을 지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좀 집값이 올라갈 수 있는 거죠. 한쪽에서는 전 세계 경기가 조금 안 좋아질 수도 있고 인구 구조도 안 좋아지고 또 심지어는 이제 금리도 다시 또 올라갈 수가 있고, 그런 식으로 부동산 시장을 둘러싼 환경이 만만치 않기 때문에 소위 이제 공급 물량이 늘어날 수 있는 그러한 배경은 한편으로 있습니다만은 결정적으로 이제 방아쇠를 당기진 않고 있는 거죠.
경제가 이렇게 힘든 이유는 돈이 다 부동산에 묶였기 때문이다. 부동산 살리느라 그렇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네, 그동안은 맞았죠. 우리 정부는 초당적으로 부동산에 진심이었고요. 부동산을 조금 문재인 정부 때 억제하려고 했습니다만은 이거를 경제 원리로 그리고 전문가들이 공감하는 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다주택자를 벌주기 위한 그런 정책으로 하다 보니까 결국엔 시장은 정책대로 안 움직이거든요. 특히 부동산 시장은 보셨겠습니다만은 그동안 정책적으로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시장을 다루는 기술이 부족했다라는 쪽으로 귀결될 수 있고요. 아무튼 정책이 서툴렀든지 아니면 부동산에 대해서 조금 우호적인 정책 기조를 가지고 있었든지 둘 다 부동산에 대한 정책은 전체적으로는 결과적으로는 부동산 시장에 우호적으로 집값을 올리는 쪽으로 작용을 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는 좀 안타깝죠. 자본이 조금 생산적인 쪽으로 흘러들어갈 수 있게 계속 물꼬를 시원하게 터줬어야 되는데 너무나 긴 세월을 비싼 집을 사도록 도와주는, 그리고 비싼 전세를 살도록 도와주는 정책을 썼는데 결국에는 그렇게 높은 전세를 자기 능력보다도 더 비싸게 살 수 있는 여건을 조성해 줌으로써 결국에는 피해자는 서민들이 입는 거거든요. 더 높은 집값을 지불해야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물론 이제 정부가 오조리 잘못해서 집값이 올랐다라고 보기는 어렵죠. 그동안 물가도 많이 올랐고 그리고 집에 대한 수요도 여전히 높고요.
공급은 부족하고 이런 부분들은 집값을 올라가게 만드는 근본적인 요인이 되겠습니다만은 플러스 정책 요인이 이제 가세해서 또 서투른 바람에 좀 결과적으로는 서민들이 많은 좀 피해를 보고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결국에는 이제 정책이 부동산을 결정하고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살기 좋은 부동산 환경이라는 것은 예측 가능한 시장이 되고 느닷없이 정책이 바뀌면서 내가 벼락 부자가 되거나 벼락 거지가 되면 이거는 누군가에게는 상당히 좀 안 좋은 일이잖아요. 국가 경제적으로도 좋은 일이 아니고요. 그걸 거듭하고 있다는 것이죠.
신생아 특례대출이 최근에 기준 요건이 완화가 되었고 매달 1조씩 대출이 늘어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최근에 그래서 가계부채가 늘었죠. 한 5조 정도 늘었고, 부채의 증가는 최근에 한 2, 3년 동안은 2013년에 부동산 가격이 조금 조정을 보이자 특례론 프로그램을 계속 풀면서 시장이 좀 유지가 되고 있는 건데요. 이게 아무래도 이제 건설 경기가 무너지면 전체적으로 경기가 안 좋고 또 PF 대출이 부실화되면서 더 큰 비용을 사회적으로 지불해야 된다라는 압박감이 정부로 하여금 이제 그런 정책을 펼치고 있고 꼭 필요한 부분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에게, 청년들에게 아이를 낳는 가정에 조금 더 주거 환경을 마련해주는 정책은 필요하죠. 이걸 이제 연속적으로 집중적으로 펴다 보니까 조금 부작용이 있는 것은 사실인 것 같고요. 집값은 꾸준히 우상향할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과거보다는 우리나라 경제가 어려워지고 또 성장이 떨어지고 인구의 한 19%를 차지하는 2차 베이비 부머까지 은퇴 세대에 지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65세 이상 인구가 전 인구의 5분의 1이 넘는 초고령 사회에서는 인플레이션에 의해서 따박따박 반영하면서 올라가는 것은 맞지만 그거는 이제 장기 추세인 거고요. 부동산도 이제 사이클이 있지 않습니까? 상승 기간은 굉장히 짧아지고 하락 기간이나 혹은 조정 기간은 좀 길어지는 그런 사이클의 변화가 일어날 것이다. 이제 이런 게 달라지는 것이다.
미국의 부자들은 주식으로 돈을 벌었지만 한국 부자들은 부동산으로 돈을 벌었다. 앞으로도 이 기조는 좀 이어질 거라고 보시나요?
저는 안 이어질 것 같습니다. 이코노미스트 입장에서는 한국 경제의 구조가 변했다. 그리고 더 이상 부동산으로 자본이 흘러들어가는 시대는 아닌 것 같다. 오히려 전체적인 사회적 연금이나 혹은 국민연금이나 혹은 여러 가지 퇴직연금 이런 부분에서도 국내 주식시장으로 돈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러한 여건으로 바뀔 것 같다. 우리나라가 성장시대에 보여줬던 부동산으로의 자본 쏠림은 이제는 뒤로 하고 있는 것 같다라고 보고 있고요. 인구 구조가 가장 큰 것 같아요. 인구 구조는 당장은 바꾸지 않지만 서서히 구조를 바꾸는 데는 기여합니다. 10년 전만 해도 먼 이야기였는데 지금은 이제 현재 진행형이고요. 그래서 고령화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인구 구조의 거의 한 5분의 1, 4분의 1 되시는 분들이 이제 돌아가시는데 그런 분들이 결국에는 누군가에게 상속이 되고 하겠지만 부동산을 새로 살 수 있는 인구가 쪼그라들고 있다는 것은 부정할 수 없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자연스럽게 시대는 변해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부동산 시장은 양극화는 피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우리나라 경제가 좀 러스트벨트화되는 그런 비슷한 지역이 많이 나타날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봅니다. 그게 해안을 둘러싼 우리나라 공단들이죠. 이런 산업들이 지금 쇠락하고 있는데 특별한 대책을 우리가 세우지 않는다면 그런 산업의 쇠락과 더불어서 지방 부동산 자체도 회복이 과연 일어날 수 있는지에 대한 의문이 안 들 수 없죠. 그런 측면에서 인구가 일단은 둔화되는 지역이 지방이고요. 일자리가 없으니까요. 예를 들자면 강남 중심으로 반경 한 20, 30km 정도 일자리가 광주시 전체 일자리와 거의 비슷합니다. 이런 현상이 바로 바뀔까요? 그렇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GTX가 개통될수록 사람들은 출퇴근이 가능한 GTX를 타고 서울로 출근합니다. 이거는 지방 분권화 정책이 아니고요. 서울 집중화 정책이거든요. 서울 수도권 집중화 이런 것들에 우리나라 골든타임을 놓쳤다.
내가 있는 곳이 사람들이 몰리고 돈이 몰리는 곳인지 아닌지를 잘 봐야겠네요.
부동산 하시는 분들이 가장 중요한 게 첫째도 지역, 두 번째도 지역, 세 번째도 로케이션이라고 트럼프 얘기였네요. 그렇게 지역이 제일 중요하고 그 지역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일자리인 것 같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앞으로 어디에 일자리가 많이 생기고 좀 일자리를 유발할 수 있는 정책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부동산을 접근하실 때 따지는 것은 뭐 지금 상식에 가깝죠. 그런 측면에서 계속 상급지에 대한 수요가 부동산 시장이 침체하든 말든 상대적으로 더 강세를 보일 수밖에 없는 것은 현실인 것 같습니다.
부동산 내 집 한 채가 앞으로도 의미가 있을 거라고 보시나요?
의미가 있으신 분들이 대부분이실 것 같고요. 그게 의미가 없으려면 다른 쪽에서 투자 수익을 거두신다면, 가령 앞으로 미국 주식시장이 앞으로 10년 후에 많이 간다, 이렇게 생각한다면 부동산보다 훨씬 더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게 우리의 부를 보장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모든 분들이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렇게 할 수도 없고. 근데 하지만 저는 조금씩 주식시장이 더 부동산보다는 확률적으로 성과가 더 높을 수 있는 변곡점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한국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인구 구조의 이런 부분들을 피해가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앞으로 활력이 있는 주식시장, 코스닥이 됐든 코스피가 됐든 나스닥이 됐든 그런 쪽의 자산을 조금씩 더 늘려가는 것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불패 신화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라는 것은 저는 아닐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인플레이션율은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자산인 것만은 틀림없고, 또 부동산은 다른 자산과 달리 사용가치가 있잖아요. 그런 측면에서는 필수 불가결한 재화지만 무조건 자산을 부동산 쪽에 과도하게 쏠리게 하는 전략은 개인적으로도 그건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말씀해 주신 내용들이 조금 민감하기도 해요. 다 이런 이야기들을 또 해주시는 어떤 이유도 있을까요?
네, 한 40년 가까이 주식시장에서 저는 많은 혜택을 받아왔고요. 성장시대에 살았기 때문에 많은 혜택을 받아왔습니다. 제가 입사할 때 코스피가 200포인트가 안 됐으니까 코스피가 안 올랐어도 10배 이상 오른 시장에서 많은 것을 누리고 살았습니다. 저뿐만이 아니라 동시대 사람들은 성장시대에서 많은 것을 혜택을 받은 사람 세대였죠. 거기에 비해서 지금 젊으신 분들은 상당히 불리합니다. 세대 간 갈등이 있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탄소 배출도 우리가 다 했고요. 성장의 과실도 그런 혜택을 많이 받았고요. 주가 상승의 수혜도 많이 받았고, 그런 거에 비해서는 상당히 이 젊으신 분들이 앞으로 살아가시는 세대는 팍팍하거든요. 그런 상태에서 좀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길을 모르면 늙은 말에게 물어보라는 말이 있지만, 늙은 말이 꼭 현명하다는 말씀이 아니라 늙은 말이 그래도 보는 시각이 있다. 그리고 그런 부분들을 좀 전달해주고 싶은 저는 필요성을 많이 느끼고 있고요. 젊으신 분들이 또 좋은 분석을 많이 하지만 늙은 말이 할 수 있는 말을 조금 많이 하고 도움을 드리는 순수한 마음에서 책도 쓰고 그리고 방송도 출연하고 있습니다.